제가 최근에 좀 슬픈 그런 뉴스를 봤어요. 그 내용이 뭐냐면 라이언킹이라는 그 애니메이션 있잖아요. 최근에 실사화된 영화 이제 다시 이렇게 개봉하기도 했었는데 그거를 보고는 우리 아이들이 좌절한다는 거죠. 사자도 영어를 하는데 왜 나는 영어를 못하는 거지? 이런 생각을 갖게 된대요. 굉장히 사실은 슬픈 이야기죠. 우리 아이들이 만화 영화를 보고 그걸 재밌게 즐기는 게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도 영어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게 여실히 드러난 그런 뉴스가 좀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 아마도 아이들이 그렇게 느끼는 데는 그 영어에 대한 경쟁 의식이 있기 때문일 것 같아요. 내가 누구보다는 영어를 더 잘해야 돼. 아마 실제로 이제 <laughs> 만화 영화 캐릭터랑 본인 스스로를 비교하기보다는 옆에 있는 친구들하고 나하고 비교를 하는 그런 습관 자체가 이제 영화를 보다가도 야, 나도 심바보다 영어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으로 번져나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마 그 영어에 대한 경쟁 의식은 부모님에게서부터 좀 이렇게 영향을 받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학교에서의 어떤 그런 환경도 그렇고요. 경쟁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요즘 아이들의 머릿속에는 언제나 좀 있는 것 같은데, 물론 이제 모든 부모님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의 성적을, 그게 영어가 아니어도 좋아요. 성적을 굳이 다른 애들과 비교하는 것 자체가 좋지 않다는 것은 제가 두 번 설명드릴 필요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라면은 그게 막상 쉽지가 않다는 거죠. 성적이란 게 어쨌거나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그럼 옆집에 있는 영희는 몇 점 맞았지? 옆집에 있는 저 앞에 동에 사는 철수는 그럼 몇 점 맞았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 아이 영어 실력을 옆에 있는 친구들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라고 뭔가 혼내는 그런 톤이 아니라 비교하실 필요가 없습니다라고 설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른 친구들이랑 비교를 하다 보면 우리 아이 자존감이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비교를 하면 안 됩니다. 뭐 이런 아동 심리학적인 관점이 아니라 영어 공부에 있어서 팩트 몇 가지를 제가 좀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아이의 영어 실력을 우리 아이 주위에 있는 친구들의 영어 실력과 비교할 필요가 없는 그 이유는요. 먼저 한번 이렇게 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이가 뭐 한 7살 됐다, 8살 됐다, 그 정도 나이라고 봤을 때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영어를 잘해 보입니다. 우리 아이는 영어를 그렇게 잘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해서 막상 보면은 갭이 되게 클 것 같지만 사실 생각보다 그 갭이 그렇게까지 크지 않다는 겁니다. 간단히 정리하자면요, 그 나이 또래 아이들이 구사하는 영어 실력은요, 거기서 거기라는 거예요. 뭔가 정말 예외적인 상황은 있을 수가 있겠죠. 옆에 있는 이제 철수가 막 완전 천재예요. 그래서 7살짜리 아이인데 영어를 너무 잘해. 진짜 너무너무 잘해. 뭐 이런 경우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뭐 옆에 있는 영희는 살다 왔네? 미국 샌디에고에서 4년 살다 왔네? 그래서 영어를 잘할 수도 있고, 그런 예외들은 있지만 기본적으로 봤을 때 그 나이 또래 어린 아이들이 구사하는 영어 실력은요, 거기서 거깁니다. 괜히 비교해봤자 우리 아이가 스트레스만 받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 이 관점을 이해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 외국어 실력은요, 모국어 수준에 절대적으로 영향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볼게요. A라는 친구가 우리나라 말을 80점까지 합니다. 80점 정도의 수준으로 이제 우리말을 구사한단 말이죠. 근데 그러면 그 친구는요, 영어도 80점 정도까지 할 수 있는 기본기를 갖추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친구는, B라는 친구는, 자, 영어를 뭐 지금 당장 한 40점 정도 해요. 그쵸? 근데 이제 우리나라 말도 한 40점 합니다. 그럼 이 친구의 영어 실력은 더 이상 성장할 가능성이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왜? 다시 한번, 외국어의 실력이 우리나라 말 모국어의 실력보다 더 좋아질 수는 없기 때문에 이걸 생각해 보시면, 자자, 어떤 결론이 나냐 보세요. 7살짜리 8살짜리 아이들 우리나라 말 구사 능력을 보면 다 거기서 거기에요. 우리나라 말 구사 능력을 보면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그 뜻은 이 7살짜리 8살짜리 아이들이 실제로 배워서라도 구사할 수 있는 영어 실력도 결국은 거기서 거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뭔가 이렇게 비교하는 건요, 도토리 키재기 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딱 봤을 때, 아, 우리 아이 영어 실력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 옆에 친구랑 비교했을 때 차이가 너무 나는 것 같아 라고 하더라도 그 두 아이들의 우리나라 말 구사 능력이 비슷하면요, 사실 크게 걱정할 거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측면에서 아까 제가 예외라고 말씀드린 내용 중에 그거 있었잖아요. 뭐 영희는 외국에 가서 살고 와가지고 그래서 막 영어를 잘한다? 그런 케이스는 오히려 우리 아이들은 이제 외국에 안 나갔다 왔어요. 우리나라에서만 살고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만 영어를 공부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제 학습 그 진도가 늦는 것 같아. 근데 영희는 살고 왔단 말이죠. 이렇게 비교했을 때 오히려 걱정해야 되는 사람은 영희의 부모님이에요. 왜냐면 7살, 8살인데 4년을 외국에서 살고 왔네. 그래버리면 그 친구의 모국어가 무엇인지가 되게 애매해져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영어를 막 40점, 50점 해요. 근데 사실 우리나라 말도 40점, 50점밖에 안 돼? 그럼 지금 당장은 와, 우리나라 말도 하는 것 같고 영어도 하는 것 같고 대단하다, 너 되게 똑똑한가 봐 싶을 수 있지만 이 두 가지를 정말 잘 관리해서 함께 성장시켜주지 못하면요, 그러면 오히려 두 개 다 그냥 40점, 50점에서 멈춰버리는 그런 순간들이, 그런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뭐 팟캐스트 영상 같은 데서도 몇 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실제로 외국에 어릴 때 이렇게 이민 가서 사는 친구들에게 일어나는 문제예요. 이것에 대해서 공감하시는 분들 진짜 많습니다. 저희 피디님도 어렸을 때 뉴질랜드에서 유학했었거든요. 그렇죠? 우리나라 말 잘 못해요. <laughs> 영어도 잘 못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 이야기에 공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자면 지금 당장은 영희가 영어를 되게 잘하는 것 같지만 나중에 가서는 영희 부모님의 어떤 그런 고민거리가 커질 여지도 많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아마 그 우리 아이 영어 실력을 다른 친구들과 비교함에 있어서 생겨나는 조바심을 조금은 더 쉽게 컨트롤할 수 있지 않으실까 생각이 드는데, 근데 선생님, 그래도 그 제 조바심이 아직 다 해결되지는 못했습니다. 조금 더 뭔가 더 저에게 해주실 이야기가 없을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두 가지 팁을 좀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자, 첫 번째는요. 앞에서 제가 쭉 설명드렸죠. 모국어가 중요하다고 해서 지금 당장 우리 아이의 영어 실력을 뭔가 남들과 비교하기 전에요. 우리 아이의 우리말 실력에 초점을 맞춰 보세요. 저도 그래요. 저도 영어 공부를 처음 시작한 게요. 초등학교 5학년 때, 막 한 12살 때, 이럴 때였어요. 근데 이제 그나마 우리나라 말을 그래도 잘 구사를 하는 축이 어떤가 보죠. 지금 와서 뭐 EBS에서 강의하고 강사로서 먹고 살고 있는 거 보면 그래도 우리나라 말을 구사를 좀 잘 했기 때문에 그래서 영어를 나름 수월하게 또 배웠다라고 저는 100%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영어 실력에 뭔가 집중하는 게 조금 이제 조바심이 난다 싶으시면요. 그럼 우리나라 말을 우리 애는 잘하나? 우리말을 잘하면 나중에라도 영어를 잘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니까 거기에 우리말에 집중해 보시는 거 첫 번째 팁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부모님들께서 직접 영어를 한번 공부해 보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제가 해봤어요. 자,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 부모님들이 영어 공부를 해서 영어 박사가 돼서 우리 아이들을 가르쳐 주세요가 아니에요. 그건 너무 돌아가는 거예요. 그건 너무나 이제 비효율적인 거죠. 그럼 제가 어떤 관점에서 부모님들이 영어를 공부해 보세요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그냥 자자 요렇게 좀 은유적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한번 영어라는 바다에 발만 담궈보는 거죠. 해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느껴보셨으면 좋겠는 건 뭐냐면요. 아, 영어라는 게 이게 막 6개월 달린다고 1년 달린다고 끝나는 그런 게 아니구나. 이 영어의 바다라는 게 정말 굉장히 너무나 넓구나. 내가 지금 당장 조바심 조금 낸다 그래서 이게 뭔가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구나를 직접 한번 깨달아 보시면 어떨까 하는 겁니다. 요게 약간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제 운전을 해서 어디를 갑니다. 근데 평소에 한 20분 걸려서 가는 길이에요. 그러면 길이 조금 밀려가지고 10분이라도 늦잖아요. 그러면 짜증 나고요. 아, 왜 이렇게 밀려? 막 이제 짜증이 이만큼씩 나는 것도 있고 조바심 나고 막 이래요. 그렇죠? 오히려 내가 이 가는 길이 짧으면 그런 조바심도 쉽게 나요. 근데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제가 오늘 서울에서 걸어서 출발합니다. 북한을 어떻게 통과해 갈지 모르겠지만, 자, 걸어서 북한 뚫고 중국 뚫고 해서 제가 프랑스 파리로, 자, 걸어서 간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얼마나 걸릴지도 모르겠어요. 이거 구글에서 검색하면 나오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최소한 몇 달은 걸리겠죠. 뭔가 그렇게 먼 길을 여러분들이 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걸어서 몇 달을 가야 돼. 그러면요, 지금 당장 내 앞에 차 20분 밀리는 거, 10분 밀리는 거 아무런 영향이 나한테 없어요. 왜? 어차피 나는 몇 달 걸어갈 거였거든요. 지금 당장 10분 조금 더 걸리는 거, 그거 크게 대세에 지장이 없어. 그런 생각이 이제 들기 시작하면 차라리 우리 조바심이 좀 컨트롤 되기가 쉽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조바심을 내는 게요, 약간 그런 거예요. 9살, 10살 되기 전에 우리 애 영어 이제 떼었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니까. 근데 이제 막 9살이면은 영어를 완벽하게 다 했으면 좋겠는데 8살인데 아직 잘 못하네, 이런 단기적인 목표들을 생각하고 계시니까 조바심이 나는 건데, 9살, 10살에 영어를 떼는 건 불가능해요. 왜? 9살, 10살에는 9살, 10살짜리 영어밖에 못하게 돼 있거든요. 영어를 진짜 떼는 건요, 한 20살 넘어서 성인이 다 돼서 최소한 소도 고등학생 정도 됐는데 그 정도 수준의 영어를 잘한다? 그러면 그게 영어를 뗀 거지. 초등학생 때는 초등학교 수준의 영어밖에 못해요. 장기적으로 봐야 돼요. 단기적으로 보면 그때 조바심이 나는 겁니다. 자, 나는 장기적으로 간다. 와, 이 먼 길을 내가 가는데 지금 조금 이거 밀리는 거 아무런 대세 영향이 없는 거야 라는 생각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굉장히 흥미로웠죠? 라이언 킹으로 시작해서 제가 걸어서 서울에서 파리스로 가는 <laughs> 비유로 영상이 끝났습니다. 사실은 이제 주제는 아이에게 영어를 이제 가르침에 있어서 우리 부모님들이 조바심을 좀 덜 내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조바심을 덜 내게 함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릴 수 있는 노하우를 이렇게 전수해봤는데, 요 이야기까지 한번 드리고 싶어요. 제가 실제로 뉴질랜드에서 유학을 하면서 제 친구들에게 이런 어떤 고민 상담이랄까요? 아니면 불평이랄까요? 투정이랄까요?를 좀 한 적이 있었어요. 아, 나 영어가 너무 안 늘어서 스트레스 받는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 친구들이 저에게 어떤 해줬던 반응이 저는 지금도 너무나 기억이 나요. 몇몇 친구들은요, 괜찮아, 한국말, 코리안 하잖아. 근데 그 와중에 영어도 이 정도라도 하는 게 엄청난 거지. 나는 영어밖에 못해. 그러니까 네가 더 엄청난 거야. 그러니까 절대로 네가 그렇게 느낄 필요 없어. 이런 식의 반응들을 되게 친구들이 많이 해줬었고, 야, 영어 네가 못하는 게 당연한 거지. 너 그래서 뉴질랜드 온 지 뭐 1년 반밖에 안 됐는데 이제 와서 영어 이만큼 잘하면은 야, 그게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 아니겠어? 왜 스트레스를 받아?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게 너 바보 같은 거라니까 라면서 약간 웃으면서 저한테 따끔한 어떤 그런 한마디 해줬던 친구도 있었고, 막 이런 친구도 있었어요. 약간 센스 있게, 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대화는 무슨 언어로 나누는 건데 당연히 영어로 나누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봐봐, 야, 너 영어 충분히 잘해. 그 정도면 되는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제 기운을 북돋아줬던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원어민들은 오히려 우리가 영어가 좀 부족하더라도 야, 그 정도면 되게 대단한 거야 라고 말해주는데, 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이렇게 영어를 못하면은 아, 왜 나는 저 사자도 영어를 하는데 나는 영어를 못할까라고 옭아매고 있는지, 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라이온킹 관련된 뉴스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제 아이디어를 공유해드리고 싶었고, 오늘 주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많은 의견 가지고 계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생각하는 어떤 그런 영어 조바심을 해결하는 노하우라든지 방법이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많은 분들이 보고 또 많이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See you soon.